응. 자, 형아 나오나 보자. 어, 나왔다, 여기. 나왔다, 여기. 얘 나왔다, 얘. 아이. <laughs> 저 앞에서 하나 사진 찍어줘, 얘들하고. 하이리 오빠 어디 있어? <laughs> 네 동생 하이리 오빠한테 가야지. 여기서 기다려. 형아, 난 2년 뒤에 올 거야. 형아, 2년 뒤에 올 거야. 안 보여. 사진 찍고 싶은데 안 보여.
Like we haven't been out.
아, 있어? <laughs> 에이, 형이네. 야, 네 동생들이 몇 명이야? 봐라, 저 앞에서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저 앞으로 가야. 어.
너네 학교 이제 9학년이라서.
여기서, 여기서, 저기서, 여기서, 거기서. 하나, 둘, 봐. 하나, 둘.
여기 보세요.
여기 봐봐.
하이라 봐야지.
야, 하이라 일로 봐.
어.
하다마.
Smile.
에이, 만세, 만세.
만세.
여기 봐야, 하다마 여기 봐야지.
이렇게 만세 좀 해봐. 만세 좀 해, 만세.
다시 만세하고.
만세하고, 만세하고 찍자. 만세. 다 만세. 만세, 하람이. 하율이 만세.
그냥 이렇게.
만세 빨리 해.
웃어줘. 웃어줘.
하담이 앞으로 조금 나와.
아이고.
가자, 가자, 가자.
하.
Like, it changed and I know how I feel about these schedules.
자.
Mine got changed last minute. I was like, what? It did? Yeah, I went into the wrong classroom. I sat in science and Miss Griffin was
<laughs> 입학식에 와가지고 얘들 찍네요.
아이고, 추억입니다. 언제 할아버지가 아직 건강하시니까 이렇게 애들 데리고 다니시지. 할아버지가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I don't like it.
빨리 가. 누나 빨리 따라가. 얘는 2년 뒤에 <laughs> 지 혼자 이제 옷 벗고 쉬할 줄만 알아도.
Minimum day, it was Where's she at?
니 혼자 뛰지 마, 하이라.
Oh, okay.
어, 할아버지.
But I don't see her.
할아버지 차 여기 얘를 끌고 다녀야 돼.
Alrighty. Okay. If it's open.
가자.
앉아 이제. 저쪽으로 가야지.
저쪽으로 가야지 우리. 아이고, 그냥 신입생 된 게 아주 큰 적이다.
올라가.
오늘이면은. 자, 올라가. 어차, 엄마 올라간다. 앉아 거기.
여기 있어.
앉아, 앉아. 아이고, 더운데. 수고했네 다. 아이고, 더운데 더워. 조심해, 조심해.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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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야야야야. 아이고.
아, 그래? 그게 아, 그게
8th grade.
Eighth grade까지. 내년이 이제 5학년이고 내후년부터 중학생 6학년 됩니다. 아, ninth는 없고 eighth까지 있어. 어휴,
근데 여기가 더 좋은지 봐봐. 저쪽 엄마도 있고.
하이리가 그랬는데 밥이었다고 그러던데 밥이야?
갔어 같이?
하이리가
오늘 샐러드 과일 다 나왔어?
수영장 몇 시에?
샐러드 과일.
안 갔어. 그리고 하리가 크기 때문에 조금 half the year 거기에서
친구 아니냐? 네 나이.
그렇지.
그러니까 네 나이 같아.
맞아. 쟤 어떻게 저렇게 키가 커?
근데 저 그러니까 엄마가 커?
왜냐면 엄마가
하담이만 하다 제가.
그러니까.
하담이만 한데 형이 저렇게 데리고 가지? 형이 저렇게.
와, 이제는
classroom 안에 들어갔어.
아니, 들어가진 않았지.
그거 지금 아니 점심시간 정도.
하이리 친구야? 니네 같은 반이야?
아니, 그냥
다른 반이야? 그러니까 남자애가 그런가 봐.
아니, 저분이 엄마야?
뒤에서 찍고 오잖아.
엄마 아니지?
아니, 엄마가
보드 패션으로 입는
닮았자. 좀 봐라. 아이고, 애쓴다 진짜. 젊은이. 샐러드랑 밥 먹었다고 하던데.
근데 하이리가 안 보여 사람이네. 왜냐면 너가 먼저 들어가잖아, 하이리가. 하이리는
엊그저께 하람이가 preschool 들어간다고 쫄쫄쫄 따라가고 우리 하율이 또 그냥 어찌됐든 잘 가고.